자, 에이엠을 이렇게 집합으로 정의했고 B는 이런 숫자들로 정의했어. 자, 이제 이런 집합과 이런 집합의 공통원소가 네 개가 돼야 돼요. 인데 일단 에이포부터 봅시다. 에이포는 M자리에 사 들어왔으니까 로그 사의 일, 로그 사의 이 등등등 해서 로그 사의 백까지 총 백 개 원소가 나오겠죠. 에이비는요. 뭐 똑같죠. 로그 b의 일, 로그 b의 이 등등등 해서 로그 b의 백까지 총 백 개 원소가 나왔어. 얘랑 얘의 공통원소가 네 개 돼야 돼요 인 거야. 근데 이제 좀 자세히 보면 얘는 알고 보면 로그 사에 요 진수 자리만 뭔가 숫자가 바뀌어요 인 거지. 얘도 똑같아요. 얘도 로그 b에, 근데 b라는 녀석이 뭐였을까 하고 보니 집합 b의 원소였으니까 b 자리엔 이의 k제곱을 씁시다. 이의 k제곱에 여기 또 뭔가 숫자가 들어와요. 근데 얘랑 좀 다를 수 있으니까 여기는 그냥 y라고 썼어요. 그래서 얘의 공통원소가 네 개라는 건, 공통원소라는 건 이 둘이 같아지는 거잖아. 그래서 로그 사의 x와 로그 밑이 이의 k제곱 y의 둘이 같아지는 게 네 번 발생해요 인 거야. 근데 이제 이 사라고 하는 게 이의 제곱이니까 이의 제곱이 이렇게 들어오겠지. 얘도 k가 앞으로 이렇게 들어와요. 자, 분수가 귀찮아서 양변에 이케이를 곱합니다. 그럼 k 로그 이의 x가 되고 이 로그 이의 y가 됐어. 결국 k 위로 올라가고 이도 위로 올라가면 x의 k제곱과 y의 제곱이 같아지는 순간이 총 네 번 나와요. 이런 얘기겠죠. k는 일부터 십까지 자연수니까 일단 k에다가 일을 넣어보자고. 그러면 x의 일 제곱이 y의 제곱과 같대. 근데 x도 y도 여기 들어가는 숫자니까 일부터 백 사이거든. y에 일 넣어도 x가 있고 이 넣어도 되고 삼 넣어도 되고 사 넣어도 되고 십까지 넣을 수 있겠지. 그럼 네 쌍만 나오는 건 아니겠구나 이런 거죠. K가 이가 돼요. 그러면 x제곱과 y제곱이 같은데 이건 백 쌍 나오겠지. 이건 안 될 거고요. 자, 이제 k에다 삼을 넣어보면 x의 세제곱이 y의 제곱과 같아요. X는 양변 삼분의 일 제곱하면 y의 삼분의 이 제곱이 되겠지.
자, 이제 얘, 얘가 이제 자연수니까 y는 세제곱수가 되어야 이 분모랑 없어질 거잖아. 그러니까 지수에 있는 분모랑. 그래서 y가 세제곱수겠구나. 그래서 y는 일의 세제곱, 이의 세제곱, 삼의 세제곱, 사의 세제곱, 어, 사의 세제곱이니까 육십사인가요? 뭐 이런 녀석이 되겠지. 뭐 오의 세제곱은 백이십오로 넘어가니까 안 될 것 같고. 그럴 때 x값은 일의 삼분의 이 제곱은 일이죠. 팔의 삼분의 이 제곱은 팔의 삼분의 일 승이 이니까 이의 제곱 사고요. 이십칠의 삼분의 이 제곱은 이십칠의 삼분의 일 승이 삼이니까 삼의 제곱 구고요. 육십사의 삼분의 일 승은 사고 사의 제곱 십육 되겠네요. 아, 요렇게 딱 네 쌍이 나오는구나, 이런 거지. 그래서 규칙이 아, y가 세제곱수가 되어야 되겠네. 물론 다른 것들도 더 해봐야겠지만 일단 세제곱수가 되니까 그러면 k가 삼의 배수면 되지 않을까 싶어서 k에다 육을 넣어봤어. 그러면 x의 육 제곱이 y의 제곱이고, 그럼 x는 y의 삼분의 일 제곱이니까 아, y가 요럴 때, 요럴 때, 요럴 때, 요럴 때 나오는 거 똑같겠네. 그래서 k가 육일 때도 될 것 같아. 그럼 k가 구일 때도 될까? 해보면 x의 구 제곱이 y의 제곱과 같아서 x는 y의 구분의 이 제곱이지. 어, 이거랑 다른 얘기지. 이건 y가 구 제곱수가 되어야 되는 거니까 구 제곱수가 네 개나 나오지는 않을 거란 말이야. 뭐 다른 것들도 좀 해보시면 좋겠지만 다른 것들은 답이 안 됩니다. 그래서 k는 삼하고 육이고요. 나는 k를 구하는 게 아니고 b를 구하는 거고, b라는 건 이의 k제곱이었으니까 이의 세제곱 있고요. 이의 육 제곱 있겠죠. 그걸 다 더하세요였으니까 이의 세제곱 팔에다가 이의 육 제곱 육십사를 더하세요였으면 칠십이가 답이 되는 것 같습니다.